빌보드 연말 결산 앨범 판매 차트에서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뷔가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그의 솔로 앨범 레이오버 는 빌보드 Top Album Sales 2023에서 6주 동안 단 44위에 올랐다는 소식이다. 이러한 성과는 2023년 연말 결산 차트에 따라 2022년 11월 19일부터 2023년 10월 21일까지의 기간 동안의 판매량을 반영한 것이며, 레이오버는 9월 8일에 발매된 이후 단 6주 동안의 기록만으로 이를 이뤘다. 이 기간 동안 레이오버는 미국 내외에서 경쟁이 치열한 아티스트들을 앞질렀다. 특히 미국 내에서의 방송이나 일체의 프로모션 없이 이루어진 이 성과는 그만큼 현지에서의 반응이 더욱 중요하고 의미 있음을 시사한다. 레이오버는 K-팝 솔로 아티스트로는 최초로 빌보드 200 차트에서 7주 연속 차트인하는 신기록을 세웠다. 빌보드 200는 앨범 전체의 판매량, 스트리밍, 음원 다운로드 수치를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메인 앨범 차트로, 이는 단일 음반이 아닌 앨범 전체가 미국 현지 청취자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 앨범은 미국에서 특히 실물 앨범 판매량 차트에서의 7주 연속 Top Current Album Sales 차트 13위와 Top Album Sales 차트 18위에도 차트인하며 스트리밍이 주를 이루는 현 음반 시장에서도 장기적인 기록을 세웠다. 이는 레이오버 앨범이 소장 가치 있는 명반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사례로 부각된다. 뷔의 레이오버는 70년대 소울과 재즈 등의 빈티지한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R&B 베이스의 앨범으로 그의 음악적 취향과 개인적인 이미지를 작품으로 구현한 독보적인 예술이다. 국내외 평론가들은 이 작품을 통해 뷔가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창조하며 현대 음악 트렌드와는 차별화된 새로운 시도를 했다고 크게 평가했다. 뿐만 아니라 뷔의 레이오버는 대한민국 솔로 가수로는 23년 만에 최초로 더블 밀리언셀러에 등극하는 기록을 세웠으며 소속사 하이브의 3분기 최고 실적을 이룩하는 주역으로 떠올랐다. 이로써 그는 작품성과 상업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아티스트로의 성공적인 발돋움을 이룩했다.